다음 뉴스의 제목은 너의 37년 그저 미안하구나. 이게 뭐 지금 이산가족 찾기 운동 그런 게 벌어지는 것도 아니고 지금 37년의 모자 상봉의 소식이 지난 주말에 이제 전해져 왔지 않습니까? 근데 경찰의 도움으로 이 서로 떨어져 살던 어머니와 아들이 상봉 만나게 됐다. 뭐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왜 헤어지게 된 건가요?
네, 일단 헤어진 시기는 1977년 9월입니다.
네.
이때 아들 김훈 씨는 4살이었고요. 어머니가 이제 딸과 아들을 데리고 시어머니 장례를 치르러 시골로 내려가게 됩니다.
네.
그때 이제 어머니가 만삭이었고 또 정신도 없고 하니까 아이들을 이제 챙길 경황이 없었던 거예요.
네.
그래서 당시 6살, 2살 위였던 누나랑 그다음에 4살이었던 김 씨가 이제 개울가 하천에 나가서 같이 놀다 보니까 누나가 보니까 동생이 없어진 걸 발견해서 이제 가족들끼리 한참을 찾은 거죠.
네.
근데 결국에 못 찾아서 그동안 계속 못 찾은 채로 계속 지내왔던 겁니다. 그래서 시간이 벌써 37년이나 흘렀던 것이죠.
그러니까 사실 6살이면 누나의 나이가 그 당시 6살이면은 자기 동생 이렇게 딱 데리고 있기도 힘든 그런 나이인데, 그러니까 이게 뭐 고의로 잃어버리거나 뭐 그런 건 아니네요.
네, 꽤 황당하게 이제 헤어진 사연인데요.
한 30년 동안, 그러면 30년 넘게 이 아들 어떻게 살았던 겁니까?
일단 실종 이후에 어떤 낯선 사람들에 이끌려서 보육원을 가게 됩니다. 근데 보육원이 당시에 뭐 이렇게 좀 뭐 때리기도 하고 또 부실한 급식 이런 것들을 또 견디지 못해서 16살쯤에 보육원을 뛰쳐나오게 됩니다.
네.
그래서 김 씨가 그동안 서울로 올라와서 뭐 식당 종업원이나 제과점, 봉제공장 등에서 계속 생활해 왔던 것이죠.
네.
그래서
예, 근데 지금 방금 시청자분들이 보는 화면에는 그 아들하고 어머니하고 아마 누나로 보이는데 전북 익산경찰서에서 지금 서로 만나가지고 상봉하는 모습인데 어떻게 경찰이 이 사람이 아들인 거를 확인하고 연결을 해준 겁니까?
예. 네, 올해 1월 1일에 이 가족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됐습니다.
네.
그래서 불의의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게 되면서 이제 호적 정리를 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호적 정리를 하는 김에 반신반의하면서 그래도 한 번은 더 실종 신고를 해보자 해서 잃어버렸던 익산 경찰서에 가서 실종 신고를 했는데요. 경찰이 적극적으로 뭐 실종 가족자 명단을 다 분석해서 찾고 또 찾다 보니까 이제 가족들이 기억하는 시기랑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좀 애를 먹었다고 해요.
네.
그래서 보육원 기록까지 다 이렇게 찾아서 결국에 김 씨가 살고 있는 장소를 알아내서 찾은 겁니다.
근데 사실은 기억이 앵커께서도 말씀하셨듯이 기억이 그렇게 나지 않기 때문에 사진을 제시했는데도 얼굴을 못 알아봤다고 해요.
실종수사팀, 경찰의 실종수사팀이 있는데 실종수사팀의 가장 큰 애로가 너무 장기간 헤어져 있다 보면은 그 옛날 사진을 갖다 줘도 서로 누군지 모른다는 게 가장 큰 애로더라고요.
네, 이번에도 사진을 제시했는데도 이제 가족들이 알아보지 못해서 애를 먹다가 결국엔 이제 그 DNA 유전자 검사를 했습니다.
예? 예?
그래서 친가족인 것을 확인하고 이제 경찰이 상봉할 수 있게 도와준 것이죠.
아, 유전자 정보로 확인을 해줬군요, 결국에는.
네.
아직까지도 이렇게 기구한 사연을 가진 가족들이 우리 사회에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 좀 믿기질 않는데요. 근데 찾아보면 적지 않은 사람들이 저희가 뭐 나중에 사연을 들어보면 알지만 우연한, 아주 그 우연한 기회에 헤어져가지고 못 만나는 그런 가족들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채널A가 경찰청하고 공동으로 실종가족 찾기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 그 채널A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제보를 해주셔도 되고요. 그리고 경찰청에 국번 없는 전화 182로 신고를 해서 그 실종가족들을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실종가족 그 37년 만에 어머니와 아들이 그 만나는 상봉 소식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.